이 번에서는 얘가 늘어져 있거든요. 근데 위의 점이에요. 포인트는 위의 점, 위의 점입니다. 지구를 생각하시고 우리나라 생각하시고 거기서 접선을 쏘았다. 레이저 접선을 쏘았다 라고 생각하는 거, 그런 문제가 되겠지. 그렇다면은 얘를 늘어놔요. 일 번은 얘 두 개 있다잖아. 그러면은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y도 늘어놓겠습니다. y, y. 그리고 오가 되거든요. 근데 위에 점 영, 일이야. 그럼 여러분 여기는 영, 여기는 일이 들어갈 자리거든요. 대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영 넣고 여기다 일 넣는 거예요. 그럼 이거 정리하면 답입니다. 그럼 앞에는 뭐를 뿌리면 되는 거죠? 이를 뿌리면 되는 거죠. 이 엑스 더하기 사에다가 더하기 y를 하면 얼마다? 오다. 그래서 굳이 뭐 y는 꼴로 고쳐야지 라고 하면은 아, 기울기 마이너스 이구나, 일이구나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답이 맞죠? 이제 이 번을 보는데 이 번이 약간 까탈스럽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럼 이 번은 그러면 그렇다고 이렇게 고치느냐? 그럼 분수 나와요. 이분의 일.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가는 걸로 할 거예요. 이런 문제, 원이 풀어 헤쳐 있는 일반형일 때, 일반형일 때는 뭐 대신에 뭐 넣는다고 했냐면 x제곱 대신 뭐 넣는다고요?
X
엑스 원 엑스, y제곱 대신에, 아이고, 이가 아니죠. y제곱입니다. y제곱 대신 뭐 넣는다고요?
Y Y
y고요. x 대신에는 좀 복잡해요.
이분의 x 플러스 x
이분의 x 플러스 엑스 원. y 자리에는요?
이분의 y
y 플러스 와이 원을 집어넣어요. 자, 그런데 이 엑스 원이 누구니 지금?
일
일, 엑스 원이 둘 다 일인 거죠.
일
여기다 일 넣고 일을 넣으면 돼요. 와이 원이 누구죠? 와이 원. 또, 또 일이네요. 뒤에가 일이니까요. 또 여기다가 일 넣고 일을 넣으면 되는 거죠. 얘네를 체인지 하는 거야. 얘네들 대신에 이거를 넣카스가 되는 거죠. 얘네를 넣어주고 말가스 라는 건데, 자, 그러면 처음에 x제곱 대신에는 얘를 넣습니다. 그래서 x가 되고요. 더하기 y제곱 대신에는 또 일 와이를 넣어요. 마이너 두 배를 한 x 대신에 이분의 x 플러스 일 넣고요. 마이너 그냥 y를 넣습니다. 이분의 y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은 영까지 마무리합니다. 이게 답인데요. 나 이거 쓰자마자 바로 몇 배 할까요? 전부 두 배 할게요. 얘 때문에. 얘는 괜찮아. 얘는 죽으니까. 괜찮은데 얘가 밑에 이가 깔려있잖아. 그래서 와우, 나는 바로 두 배 하고 말리다. 뿌려. 전부 두 배. 모든 백성을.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에다가 얘 없어졌지만 얘 또 뿌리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를 뿌리는 거죠? 얘네한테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괄호가 있습니다. 이가 약분돼요. 마이너스 뿌려야 돼요, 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사.
얘도 두 배 하셔야죠. 이는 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얘네 사라지네요. y만 남고요. 없어지고요. y는 뭐다? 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지. 접선의 방정식이 누워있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자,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중심이 일, 이분의 일이에요. 중심이 일, 이분의 일. 반지름도 이분의 일이거든요. 이리저리 구하면요. 반지름도 이분의 일이라서 이렇게 그려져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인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원 일, 일에서라고 했으니까 일, 일이 여기 있습니다. 산꼭대기에 있어요. 얘가 일, 일. 그럼 거기서 접선을 그리다 보니까 y는 일이 나오게 된 거지. 아시겠죠? 네, 하지만 그림을 그려서도 해도 좋지만은 요 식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대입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래서 우리가 원 위에 있는 점 세 가지 공식을 지금 알았거든요. 반드시 암기 부탁드려요. 원 만만한 단어는 아닙니다. 이해 및 암기 해주시는 겁니다.